미국의 주택시장이 이천팔 년 붕괴 때와는 크게 다르지만 급속 냉각되고 있습니다. 주택 모기지 이자율이 일 년 전보다 두 배 이상으로 다시 급등하면서 내 집 마련에 나서는 발걸음에 제동을 걸어 주택거래와 주택시장을 더욱 위축시키고 있습니다. 프레디맥이 발표한 주택 모기지 이자율은 팔 일 현재 삼십 년 고정의 경우 오 점 팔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. 이는 전주에 오 점 육육 퍼센트에서 가파르게 뛴 것이고 이전 고점이었던 유월 십육일에 오 점 팔일 퍼센트를 추월한 것입니다. 오 점 팔구 퍼센트의 모기지 이자율은 특히 이천팔 년 십일월 주택시장 붕괴 사태 이래 십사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이로써 프레디맥의 모기지 이자율은 시중에서는 육 퍼센트를 넘게 됩니다. 이에 따라 일 년 전보다 두 배 이상 높은 모기지 이자율로 급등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무디스의 분석에 따르면 두 배 이상 급등한 모기지를 얻어 내 집을 살 경우 모기지 월 상환금으로 매달 육백 달러씩을 추가로 내야 하는 것으로 계산됐습니다. 주택 모기지로 집값의 팔십 퍼센트를 융자받고 이십 퍼센트를 본인이 다운 페이하고 있는 미국에서는 이자율의 급등으로 내 집 마련에 나서는 홈 바이어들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. 기존 주택 판매는 육 개월 연속 감소해 칠월에 연율로 사백팔십일만 채로 전달보다 오 점 구 퍼센트, 전년보다는 이십 점 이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. 팔리는 중위 주택가격은 일 년 전에 비하면 아직 많이 오른 편이지만 최근 들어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중위 주택가격은 일 년 전 사십만 삼천팔백 달러에서 올 칠월에는 사십일만 삼천팔백 달러로 일만 달러 십 점 팔 퍼센트 오른 수준이지만 유월에서 칠월 사이에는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로 집값 하락이 시작됐습니다. 주택지수를 집계하고 있는 코어로직은 앞으로 일 년 후인 내년 칠월 미국 내 주택가격은 일 년간 삼 점 팔 퍼센트 오르는 데 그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미국의 주택시장은 이천팔 년과 같은 시장 붕괴는 없을 것이지만 과열을 냉각시키면서 하향 안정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WKTV 뉴스 김윤미입니다.